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십일월 십사일 진행된 핫픽스 삼 점 영 점 영 점 이의 패치사항입니다. 빛의 저편 이후 발생한 문제 몇 가지를 해결합니다. 엑스박스 플레이어들이 탑의 금고에서 상호작용을 할 때 충돌하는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데스티니 투 서비스 안정성을 개선하기 위해 백엔드 변경사항을 구현했습니다. 장미 전설 핸드캐논의 발사 속도를 백오십에서 백사십으로 조정했습니다. 다시 장착이 가능해졌습니다. 후계자 경이 기관총이 잃어버린 빛의 기념비 경이 보관소에서 제거되었습니다. Collector's Edition 문양이 수집품에서 획득하지 않은 것으로 보이거나 제대로 표시되지 않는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대한 질문, 피드백들 많이 부탁드리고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바이바이.